지난 3월 나는 신문을 읽다가 흥미로운 광고를 보았다. 이 책을 쓴 사람을 찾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신문 전면에 소설의 한 부분이 실려 있었다. 언뜻 뻔한 광고 같았지만 첫 문장이 한눈에 들어왔다. 아무 생각 없이 글을 읽어나가던 나는 잠시 후 그것이 내가 쓴 소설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흠칫 놀라 안경을 쓰고 그 내용을 처음부터 다시 찬찬히 읽어보았다. 내 기억이 맞는다면 그것은 10여 년 전에 익명으로 펴낸 나의 첫 소설이었다. 난파선이라는 제목을 단 검은 표지가 흐릿하게 떠올랐다. 당시 나는 출판사 공모에 내기 위해 그 책을 만들었다. 이름을 밝히지 않은 것은 신비감을 더하기 위해서였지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다. 한 줄의 심사평도 심지어 악평조차 실리지 않았다. 작가로 데뷔한 후에도 나는 그 책이 나의 비공식적인 첫 작품이라는 사실을 밝힌 적이 없다. 원고를 다시 고쳐 쓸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최근에는 그 책의 존재를 아예 잊고 지냈다. 말하자면 기억 저편으로 사라진 책이었던 것이다. 신문에서 눈을 떼고 일어나 서재의 책장 구석구석을 뒤져보았다. 하지만 그 책은 집안 어디에도 없었다. 언제 어떻게 잃어버렸는지도 기억할 수가 없었다. 그 책을 보여준 사람이라고는 남편이 유일했다. 나는 그에게 그 소설을 기억하느냐고 묻고 싶었다. 하지만 그는 내 곁에 없었다. 남편은 3개월 전부터 교환교수로 영국에 가 있었다. 영국과의 시차는 8시간. 결혼 생활이 완전히 끝장나기 전에 우리는 그 시차를 가져보기로 했다. 그즈음 우리는 집에서 서로를 마주쳐도 가구나 짐짝 보듯 무시하고 있었다. 한 명이 거실에 있으면 다른 한 명은 방으로 들어갔고, 한 명이 식탁에서 밥을 먹고 있으면 다른 한 명은 컵라면을 들고 베란다로 나갔다. 별거는 최선의 대안이었다. 남편이 영국에 간다고 했을 때 딸아이는 대번 그를 따라가겠다고 했다. 하지만 아직 7살밖에 안 된 아이라 남편이 맡을 여건이 되지 않았다. 공항에서 아이는 거의 탈진할 정도로 울어댔다. 남편은 그 애를 업고 달래며 출국장 주변을 걷고 또 걸었다. 나는 그런 그들을 멀찍이서 바라보며 벤치에 앉아 있었다.
울다 잠든 아이를 넘겨준 후 그는 내게서 돌아섰다. 더부룩하게 긴 그의 뒷머리가 멀어지는 것을 보면서 나는 어쩌면 이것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10년간의 결혼 생활을 수포로 만든 사람은 그가 아니라 나였다. 변명의 여지가 없었다. 남편은 몇 벌의 옷만 챙겨갔을 뿐 대개의 물건은 집안에 남아있었다. 그런데도 집은 어딘가 휑해졌다. 뜬금없이 눈앞에 나타난 옛 소설의 문장들 때문에 그날 밤 나는 좀처럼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어디선가 창문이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자리에서 일어난 나는 작은 방에 가서 곤히 잠든 딸아이를 내려다보았다. 밤새 내리던 비는 새벽이 되어서야 겨우 멎었다. 다음 날 아침, 딸이 부엌으로 신문을 가지고 왔다. 나는 아이의 그릇에 시리얼과 우유를 부어주고 신문을 펴보았다. 어제와 같은 면에 소설이 실려 있었다. 전날의 내용에서 이어지는 것이 마치 연재소설을 보여주는 듯했다. 나는 진저리를 치듯 저만치 신문을 던져놓고 신문사 고객센터로 전화를 걸었다. 한참 만에 낭랑한 목소리의 여자 상담원이 응답.